요 중간에 보면 요렇게 꼭지 부분이 있어요. 요렇게 꼭지 부분이. 약간 하얗게 돼 있는 꼭지 부분이 있죠.
아.
요거를 손으로 조금 떼어주시면 돼요. 요거 어 약간 뜨거운 물로 요렇게 한 번만 헹궈주세요. 요렇게.
음.
맛살이에요.
네.
요거는 뜯을 때도 그냥 요렇게 쭉쭉 찢어서 큼직큼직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근데 길이가 좀 길잖아요.
네.
길이가 길면 약간 좀 잘라주세요. 이렇게.
음.
음.
근데 오이를 채 써는데 요새는 채칼이 아주 잘 나와 있어서 채칼로 그냥 쓱쓱 뚝뚝, 네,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는데, 일단 목이버섯을 넣으세요.
아, 그냥 뚝뚝 그냥. 어.
요 간장, 요 진간장이에요.
네.
네.
살짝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가량으로 다진 양파를 조금 준비를 해주세요. 오이를 좀 넣어주세요. 오이 넣을 때는 수분을 조금 빼고 넣으시는 게 좋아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요.
네.
소금 간을 약간의 한 일 작은술 정도 정도만 이렇게 오이한테 조물조물 묻혀주세요.
음.
어.
그리고 여기에 참기름, 특별히 물엿이 좀 들어가면 훨씬 더 식감도 좋고 부드럽습니다.
아, 맛있겠다.
그래서 물엿 대신에 올리고당 넣으셔도 괜찮아요.
네.
자, 그럼 다 됐거든요.
음.
이제 무치기만 하면 돼요.
마지막에 이제
네, 맛살
마지막에 맛살 들어가네.
네, 맛살.
넣고 무치기만 하시면 돼요.
어우, 저거 맛 궁금하고
음.
너무 간단하죠.
맛있을 것 같아요. 네.
고소한 향이 돌잖아요.
어, 일단 이, 이 참기름이 향이 한번 싹 나고.
아, 이 향이야, 이 향.